오늘 선포되고 나누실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말씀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 안에서 우리의 현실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며 어떻게 예배자로서 우리의 삶을 마감해야 되는지 생각하게 해주시고 기쁨 있게 하시며 생명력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을 맡고 전하는 부족한 종에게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의 뜻만 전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거기에 관련된 성공에 관한 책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다들 성공을 하고 싶어 합니다. 세상에 있는 어떤 사람도요, 처음부터 나는 실패자가 될 거야, 실패할 거야 라고 계획을 세우고 실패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그런 특별하고 특이한 정신세계를 가진 자기 파괴적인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성공하고 싶고 남들보다 뛰어나고 싶고 남들과 비교하지 않더라도 과거의 나보다 미래의 내가 더욱더 나아진, 그것이 단지 물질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정신적이거나 지식적이거나 더욱더 지혜롭게 되거나 모든 것이 성장한 것을 꿈꾸는 것이 사실입니다. 갑자기 왜 성공에 대해서 얘기를 하냐면요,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어떤 분야에서 특출났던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의 본문을 얘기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특출났던 사람들, 어떤 분야에서 한 획을 그었다는 사람들, 또는 천재들, 이 사람들의 특징은요, 뒤를 돌아본다는 것입니다. 또 미래를 계획한다는 것입니다. 뒤를 돌아보는 것과 미래를 계획하는 건요, 동물들은 하지 못하는 일입니다. 무슨 얘기냐? 과거에 내가 겪었던 것 또는 역사를 통해서 문제점과 좋은 점들을 파악하고 그것을 미래에 이렇게 해야 되겠다고 계획을 세워서 실천을 하고, 또 그 계획을 통해서 실천해서 나온 결과물을 가지고 다시 또 분석을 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서 계획을 하고 또 앞으로 나아가고, 그런 과정들을 겪은 사람들, 그런 과정들 속에 있는 사람들이 성공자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성공자들의 기준으로 봤을 때 그것은 성공의 기초일 수도 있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꿈을 꾸지 않는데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백만장자가 되려면요, 백만장자의 계획표가 있어야 됩니다. 백만장자가 어떻게 세금 관리를 하고 어떤 방식으로 자기 사업을 확장시키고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을 뽑고 키우고, 처음에부터 백만장자가 없다고 한다면 그냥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이 없을 때 백만장자가 되려면은 먼저 10만장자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 아무런 구체적인 계획이 없이 꿈속으로 머릿속으로 백만장자가 돼야지 라고만 해서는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심지어 생각을 구체적으로 하면요, 정말 백만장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백만장자가 된다든지 어떤 그런 뜬금없는 이야기들, 환타지 같은 이야기들을 아주 잘, 아주 디테일하게 글로써 남기거나 영상으로 만들거나 한다면은 그것이 바로 백만장자가 되게 만들어주는, 돈을 벌어주는 일의 도구의 수단이 되어줄 것입니다.
왜 갑자기 이 계획에 대한 얘기를 하느냐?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그 대학교에서 제 전공이 문예창작이었을 때 교수님께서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편지를 쓰는 것을 많이 해보면 수필이 는다. 근데 자기 자체한테, 미래의 자신한테 한번 편지를 쓰는 과제를 주신 적이 있습니다. 신기한 것은요, 그때 당시에 편지를 썼던 친구들 중에서, 제 대학교 동기들 중에서 작가가 돼 있는 자기 자신에게 편지를 쓴 친구들은요, 5년 안에 작가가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저는 전혀 다른 것을 쓰긴 했지만 또 하나의 과제를 내주셨었는데 그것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이것이었습니다. 죽음을 하루 앞두고 있는 자기 자신의 유서를 쓰라는 것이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는요, 실질적으로 현실을 살아가면서 진짜로 언제 숨을 거둘지 모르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 육신의 삶이요, 너무나 재력도 있고 몸도 건강한데 비명횡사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뭐 사고가 난다든지 그런 것들. 물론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지만은 그런 것에 대비해서 이것이 성공한 사람들과도 또 이 유서와의 관계가 굉장히 있는데 무엇이냐면요, 일정 이상의 재산이 있는 사람들은요, 어느 정도의 나이가 되면 굉장히 젊은 시절일지라도요, 자기의 유서를 공증을 해서 갱신을 합니다. 세계적인 백만장자들은요, 제가 알기로는 20대 때부터 유서를 쓴다고 합니다. 1년에 한 번씩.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정말로. 자, 그러면 유서를 쓰게 되었을 때 여러분의 유서의 첫 번째 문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이요, 실은요, 사도 바울의 유언 또는 유서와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연관성이 있다는 겁니다. 기독교인으로서의 우리가 우리의 유서, 오늘 내가 마지막을 살고 내일 내가 주 앞으로 간다면 사람들에게 무슨 말을 남기고 무슨 유산을 남기고 가야 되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졌다. 이 전제와 같이 부어졌다는 표현은요, 구약 율법적 제사를 비유를 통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제사의 마지막이요, 그 제물들을 다 태우고 그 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재 위에 독주를 붓거나 포도주를 붓거나 물을 부음으로써 그 재에 남아있는 불씨까지 꺼버리고 모든 제사가 끝나버린 걸 얘기합니다. 일이 끝났다는 거죠. 그런 의미로서 자기가 이제 그 상태로 들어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와 같이 나의 떠날 시각, 이 육체의 장막이 무너질 시각이 가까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렇게 번역됐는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믿음을요, 우리가 지킨다는 생각이 맞지만 정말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건요, 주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의미로서 이걸 읽어야 된다는 겁니다.
역설적으로요, 반대로 읽어야 됩니다. 믿음이 나를 지켰으니, 이렇게도 번역이 되거든요. 예수님께서 나를 지켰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었던 것도 그 믿음의 주체이신 예수님께서 나를 지켜서 여기까지 끌고 오셨어. 내가 이 길을 걸어올 수 있고 내 인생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서 살 수 있었던 것은 그 믿음이 나를 이끌어 주셨기 때문이야. 언제부터? 아주 어렸을 때부터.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몰랐을 때부터, 그리고 다메섹 도상에서 그분을 직접적으로 만났을 때부터는 더더욱 더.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누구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주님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의로운 재판장이 누구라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겠죠. 하지만 구약에서 말하는 의로운 재판장은 누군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얘기합니다. 이로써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라는 것을 여기서 또 읽을 수가 있겠죠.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이렇게 믿음을 끝까지 지키게 됐을 경우, 주님의 일을 끝까지 해내게 됐을 경우, 주님과 동행했을 경우 얻게 되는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유언처럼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디모데후서 전체적으로요, 디모데 전후서 자체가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과 말씀을 맡은 자들에게 부탁하는 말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고 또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그 과정에 있어서 싸움에서 반드시 이겨야 된다. 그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읽을 수 있습니다. 유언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한 사람의 기독교인의 유언장의 일부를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유언장을 쓴다면요, 어떤 문장으로 유언장이 시작되어야 될까요? 아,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아, 사랑하는 나의 일가 친지 여러분, 이렇게 시작해야 될까요? 이 사람의 유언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제네바에 있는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인 나 존 칼빈은 내 몸이 여러 가지 질병에 걸려 하나님께서 곧 나를 이 세상에서 데려가실 것이라고 생각하여 나의 유서를 다음과 같은 형태로 기록해 두기로 결심했습니다. 우선 하나님께서 당신의 불쌍한 피조물인 나를 불쌍히 여기시어 나를 복음의 빛 속으로 이끄시고 그러한 자격이 전혀 없는 나를 구원의 교리를 가르치는 동참자로 만드시려고 내가 빠져있던 무서운 우상숭배의 소굴에서 끌어내신 것에 대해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같은 긍휼을 베푸시기를 계속하시어 여러 번 버림을 받아 마땅한 많은 죄와 허물을 참아주셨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그와 같은 놀라운 자비를 나에게 베푸시어 나와 나의 능력을 하나님의 복음을 가르치고 알리는 일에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와 같은 믿음 안에서 살고 죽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은혜로 양자 삼으시는 것 이외에 다른 소원이나 위안이 없습니다. 그것만이 나의 구원의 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주님의 죽으심과 고난의 공로를 내가 지은 모든 죄를 구속하는 수단으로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불쌍한 죄인인 우리들을 위해서 흘리신 우리의 위대하신 구세주의 보혈을 통해 나를 씻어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셔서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형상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또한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분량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를 통해서나 저서를 통해서 가장 순수하게 가르치려고 노력했으며 성경 말씀을 충실하게 해석하려고 노력했음을 시인합니다. 한편 내가 진리를 반대하는 자와 논쟁을 벌일 때에도 결코 못된 꾀를 쓴 적이 없으며 굳건한 믿음이 없이 처신한 적이 없습니다. 반대로 나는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수호하기 위해서 활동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말하는 나의 간절한 욕망과 열정은 매우 차갑고 쇠약한 것으로 나 자신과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불완전하다는 것을 깊이 시인합니다. 만약 하나님의 무한한 선하심이 없다면 내가 느꼈던 모든 애정의 한 줌의 연기에 불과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바로 그 은혜는 내 죄를 더욱 크게 보이게 만들 수도 있었을 뿐이니 나의 유일한 간구는 자비로우신 주님께서 불쌍한 죄인의 아버지가 되시고 자신이 그렇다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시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리고 나서 칼빈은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는데, 나의 남아있는 재산들의 일부는 내 동생에게, 그리고 또 내 친척 누구에게 누구에게 주라. 그들의 믿음이 굳건하여지게 되면은 더 많은 재산을 주고, 만약 그렇지 아니하거든 나의 재산, 나의 모든 것도 주님의 것이기 때문에 헛되이 낭비되지 않도록 하라. 이렇게 하면서 이 짧으면 짧고 길면 긴 칼빈의 공증 유서를 번역한 것을 읽어드렸습니다. 무언가 닮아있는 것을 느끼지 않으셨습니까? 사도 바울의 말과 존 칼빈의 그 유서의 내용은요, 실은요, 거의 동일한 것입니다. 본질적으로는 동일한 것입니다. 시작이 무엇으로 시작합니까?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나는 평생 부족한 걸 느꼈지만은 주님께서 하셨다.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슬퍼하는 건요, 어쩌면은 아직은 하나님을 덜 깨닫고 부활에 대한 확신이 덜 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이 유서 안에서도요, 칼빈은 얘기하고 있지만 내가 하지 못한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해서 아쉬운 게 있지만 내가 죽기 때문에 슬프다는 얘기가 단 한 줄도 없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내가 드디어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게 해주셨어 주님께서. 그 감사함이 있는 거지 나 이제 죽는다 이런 표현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현실 속의 삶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요, 죄와 싸우고요, 세상과 싸우고요, 신앙을 지키기 위해 싸워갑니다. 그런데 또 다른 곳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나는 주 안에서 매일매일 죽는 그 삶을 사는데 우리의 유서, 우리가 세상에 남기고 싶은 말, 우리가 유산으로 자녀들에게 주고 우리 주위 사람들한테 말하고 싶은 말이 이런 형태의 것이 아니라면 과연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 것일까요? 과연 우리는 부활과 영생이라는 것을 진짜로 믿고 있는 것일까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에게 절대절명의 순간이 찾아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순간에 주님은 영광 받으시고 주님의 뜻대로 되시고 제가 이 순간 육체의 목숨의 숨이 끊어지는 이거조차도 주께서 저를 이제 시간이 됐으니까 부르시는 것이므로 빠르게 주님께 가고 싶습니다라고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과연? 아직도 세상에 미련이 있고 더군다나 조금이라도 더 가진 게 있고 느낄 수 있는 게 있고 할 수 있는 게 있다면은 주님 제발 저를 데려가지 마세요. 제가 아직 해야 될 일이 많습니다. 저는 이것도 못 해봤고 저것도 못 해봤고 저것도 해야 되고요. 내 자식들도 더 커가지고 결혼해서 아이 낳는 것까지는 봐야 되지 않겠어요? 이런 식으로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로 하나님 주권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의 유언은요, 주께서 이끄셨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 죄가 속죄되었음을 고백하며 저는 이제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상당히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까 설교 초반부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람들이 실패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어요. 다 성공하고 싶어 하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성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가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의 성공입니다. 그 성공의 결과가 뭔지 아십니까? 영원한 이 면류관을 얻는 것이고요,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처럼요, 내 목숨을 버리면 예수님 안에서 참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한번 정말로 내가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내가 죽게 되었을 때 유서를 쓰게 된다면 어떻게 내가 유서를 쓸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과연 그 유서의 내용에 자녀들아, 너희는 내가 평생 동안 의지하고 감사하고 그분 뜻대로 살려고 하였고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이런 이런 것을 하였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라, 이렇게 유서를 남기실 수 있습니까 지금? 또는 나이가 어리신 청년이나 어린이 여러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거, 꿈들도 있고 예수님도 믿지만 지금 내일 당장 주님이 오라고 하시면은 오늘 내가 유서를 쓸 때 나는 이 짧은 삶을 살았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무엇을 했고 예수님의 뜻을 위해서 무엇을 했고 이 성경 말씀대로 나는 어떻게 살아왔으며 한 줄이라도 자기의 삶에 대해서 쓸 수 있는 부분이 있냐라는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 한순간이라도요, 정말로 내가 나를 온전히 포기하고 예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해본 적이 있냐는 것을 물어보고 싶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요, 교회로 첫 발을 내디는 것이 그 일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요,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전한 일일 수도 있는 거고요. 누군가에게는요, 내가 많은 것들을 하고 싶지만 다 밀어놓고서 이 시간, 이 날은 성경 말씀만 보는 날이야. 이 시간은 기도하는 시간이야. 이렇게 자기의 욕망을 누르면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그것들을 자기 유서에, 유언에 적어가면서 집안의 가풍으로 남기고 그것을 후대에 전하며 자기 친척들에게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한테 부탁하는구나. 하나님 믿으라고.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얘기하는구나. 죽는 사람이 나는 부활한다고 얘기하는구나. 얼마나 대단한 전도가 되겠습니까? 칼빈 같은 경우에도 그렇습니다. 대단한 종교개혁자고 사상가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칼빈의 저서를 읽어보면요, 항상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나의 상태로는 불확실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기대어서 말하건대, 이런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칼빈은. 그냥 하는 말일까요, 이게? 칼빈이 말했던 신학적 사고나 신학적 사상이 100% 다 맞는 것도 아니고요. 현대 장로교회라고 하는 곳에서도 완전 1%도 빠짐없이 다 받아들여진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도 바울이나 칼빈에게서 배울 수 있는 그 지점은 무엇이냐? 자기의 유서까지도요, 자기의 마지막 가는 그 길까지도요, 내가 잘났고 잘했다, 나는 이제 천국 가니까 너네 수고해라, 이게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나를 지켰고 또 나도 믿음을 지켰으니 예수님 말씀처럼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가 되었으니 너희도 내 안에 또 예수님 안에, 하나님 안에 거하라. 이것이 우리의 유언이 동일하게 되어야 된다는 입장이 있다는 것입니다. 방금 전에 제가 서술했듯이 우리의 유언과 유서가 어떤 이들에게는 어마어마한 전도나 아니면은 신앙의 굳건함을 줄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은 오늘은 잠시 시간을 내서 만약 내가 주님께서 불러서 오늘 밤에 주님을 만나게 된다면 나의 유서는 어떨지 몇 줄이라도 한번 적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그것을 적어보시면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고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고 또 얼마나 내 주위 사람들을 사랑했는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어떤 일을 했는지 돌아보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성공자가 되고 싶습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의 유서가 죽은 자들의 글이 아니라 천국으로 올라간 자들의, 살아있는 자들의 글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이끄시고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믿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님께서 직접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